중공군이 다시 공격해오면 중대원들이 전멸할 위기에 빠질 것으로 우려되었다. 이제 남아있는 사람은 나와 소대장 한 명, 그리고 70여 명의 병사와 부상자뿐이었다. 이들마저 개죽음에 내몰 수는 없었다. 나는 즉시 철수를 결심했다. 최전선의 부대가 무단으로 철수하는 것은 반역적 범죄 행위에 해당한다. 그러나 나는 모든 책임을 지고 혼자 산에 남아서 전사하기로 결심했다. 중대원 과반수가 전사하고 장교도 6명 중 4명이나 전사했는데 나는 살겠다고 반도 남지 않은 부하들과 후퇴할 수는 없었다. 나는 소대장과 선임 하사관을 불러서 명령했다. 부상자들을 데리고 바로 하산하라. 나는 뒷정리를 하고 뒤따를 것이다. 즉시 철수하라. 당번에게도 저들을 도와 같이 내려가라고 했다. 그러나 당번은 아무 말 없이 나의 곁에서 떠나지 않았다. 참으로 충직한 병사였다. 4월 25일 아침 늦게까지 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고 지상에는 안개가 짙게 깔려 있었다. 공중지원도 할 수 없게 만든 하늘이 너무나도 야속했다. 안개가 걷히자 전방의 벌판은 온통 푸른 바다로 변했다. 이럴 수가 하면서 자세히 보니 중공군으로 가득 차 있었다. 장총 한 자루를 쥔 병사 뒤에는 8, 9명의 병사가 양손에 탄약 상자를 들고 뒤따르고 있었다. 아군의 포탄이나 기관총 사격으로 장총을 든 병사가 쓰러지면 바로 그 뒤에 병사가 장총을 집어들고 앞장섰다. 그들은 마치 거센 파도가 밀려오듯 아군 진지로 달려들었다. 중공군은 밀물에 바닷물이 들이닥치는 것처럼 전면 공격을 해오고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우리 진지에 대한 공격은 없었다. 밤새 반복 공격에도 희생자만 냈고 특히 새벽 전투에서 뜻밖의 반격을 당하면서 우리의 전력이 대폭 증강된 것으로 착각했는지 그 후엔 한 발의 총성도 없었다. 그러나 눈앞의 벌판이나 벌판 끝 양쪽 산줄기에서 전개된 중공군의 공격은 심상치 않았다. 내 명령에 따라 중대원들은 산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었다. 당번에게도 먼저 내려가라고 야단을 쳤으나 그는 끄떡도 않고 옆에 있었다. 이때 전화벨이 울렸다. 밤새껏 유무선 공이 대대 본부와의 통신은 완전히 두절 상태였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난 후에야 울리는 전화벨. 신경질적으로 수화기를 집어들었다. 연대 작전 주임이었다. 사단 예비대로 봉인천 일대에 있었던 연대가 나머지 2개 대대를 이끌고 최전방으로 출동했다는 것이다.
미군 전차부대가 지금 오중대 쪽으로 가고 있다. 미군 지휘관과 협의하여 정면의 중공군을 최대한 경멸하고 유린케 하라. 그리고 회당 시간에 너무 늦지 않도록 즉시 하산하라. 나는 가까운 산길로 내려갔다. 미군 전차부대는 이미 도착하여 산모퉁이 길에 정렬해 있었다. 지휘관과 참모 몇 사람이 길에 나와서 적정을 살피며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과 나 사이는 불과 20여 미터가량 떨어진 거리였다. 서로 손을 흔들며 반갑게 인사했다. 그들과의 사이에 폭 10m 정도의 골짜기 밭이 있었다. 밭 복판을 가로질러 걸어갔다. 반쯤 걸어갔을 때 순간적으로 높은 하늘에서 땅으로 곤두박질하는 느낌으로 퍽 하고 쓰러졌다. 4월 25일 오전 10시경이었다. 쓰러지는 순간과 의식이 회복될 때의 기억이 지금까지도 생생하다. 쓰러지는 순간 헤라클레스가 큰 맷돌로 내 잔등을 내리쳤구나 했다. 평소 생각도 안 했던 헤라클레스가 왜 떠올랐는지 나 자신도 수수께끼다. 이어 탄알이 내 가슴을 뚫고 나갔구나 했다. 얼마 후에야 그렇다면 나는 벌써 즉사했을 것 아니냐는 생각이 들었다. 오른손을 목과 가슴에 가까이 대니 따스하고 찐득찐득한 것이 흐르고 있었다. 그리곤 의식을 잃었다. 어느 순간 희미하게나마 의식이 들어 주변을 살폈다. 나는 비교적 깊은 밭고랑에 엎드려 있었다. 그 골짜기 밭에는 나 혼자뿐인데 적은 계속 사격을 해왔고 바로 앞에 밭고랑 위에서는 흙먼지가 계속 솟아나고 있었다. 죽은 채 하며 그대로 엎드려 있었다. 미군이나 중대원들도 내가 죽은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듯했다. 적의 사격이 뜸해지자 나는 벌떡 일어나 있는 힘을 다해 뛰었다. 모두가 놀라며 환호했다. 나의 부상은 중공군의 장총 저격으로 인한 것이었다. 우리 진지 서쪽 벌판 끝에 산줄기로 먼저 진출한 중공군의 저격이었다. 첫 탄환은 목을 스치고 지나갔고 두 번째 탄환이 좌측 목 밑에 어깨로부터 척추와 평행해서 허리 근처까지 뚫고 내려가 박혔다. 탄환의 크기는 내 새끼손가락 크기로 굵고 길었다. 이 탄환과 척추 사이의 간격은 1cm 내외. 모든 의사나 친지는 기적 중의 기적이라고 했다. 조금만 각도가 달랐어도 심장을 뚫고 나갔거나 척추가 절단되었을 것이라고 했다.
철야 전투에서 전사자, 부상자, 그리고 생존자의 실상을 전혀 파악하지 못한 채 앰뷸런스에 실려 떠날 때 배웅 나온 중대원들 앞에서 나도 모르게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다. 미안하다. 정말로 미안하다. 무운을 빈다. 나는 그 말만 되풀이하면서 엉엉 울었다. 지금도 그때 내가 왜 울었는지 이해하기 어렵다. 그동안 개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틈만 있으면 병사들에게 기초훈련을 시켰다. 전선에서는 겁을 먹지 말고 당당하게 임하라고 당부하던 내가, 위기 속에서도 태연해지려고 노력해왔던 내가, 그런 내가 부하들 앞에서 엉엉 울며 전선을 떠나다니. 후송차에서 생각할수록 전 중대원들은 참으로 용전분투했다. 압도적인 병력으로 연속 교대하면서 공격해온 중공군을 끝까지 격퇴하고 진지를 지켜냈다. 밤새껏 쉴 새 없이 격전에 격전은 나도 이때가 처음이었다. 이는 오직 이기루 중위와 같은 애국 희생정신으로 모두가 단결한 전투력 발휘 덕분이었다. 나는 다시금 전사자들의 명복과 부상자들의 쾌유를 그리고 생존자들의 무운을 빌었다. 이날은 51년 4월 25일 나의 중대장 시절을 마감하는 날이 되었다.